번화하고 화려한 밤의 도시 상해. 나는 집안에만 있기 답답해서 바람 쐴 겸 쓰레빠 끌고 이곳으로 나왔다.
오늘은 상해 난징동루에 왔는데요. 난징동루가 어디냐면은
난징동루는 관광객들이 동방명주 성지순례를 위해 거쳐야 하는 길이다. 그만큼 가게도 많고 사람은 더 많다.
난징동루까지 한번 따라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십시오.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 진짜. 이 사람들이 다 어디를 간다? 동방명주를 간다. 오늘 동방명주 아마 지옥문 열릴 겁니다. 이제.
엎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그냥 잠깐 쉬면서 사람 구경을 했다.
이렇게 오며 가며 사람 구경만 해도 재밌어요. 그냥 멍하니 그냥 이렇게 사람들 지나가면서 보면서 그냥
벌써부터 영상 뒤로 가기 누르는 소리가 들린다.
사람 오고 가고 띠엔동 지나 댕기고 그 와중에 또 이렇게 기차 댕기고 진짜 환장의 조합입니다. 아, 좋아요. 애플도 우와, 미쳤다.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모든 애플이 있는 곳에는 중국인이 있다는 말이 새삼 실감이 났다.
와, 애플 진짜.
애플이 중국에 꼼짝 못한 이유를 알 것 같았다.
상해 음식 중에 칭团이라고 되게 떡같이 쫄깃쫄깃하면서 안에는 달달한 게 들어있는 되게 맛있는 간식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먹어보려고 하니까 겨울에는 나오지 않고 3월 중순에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 상해를 오시는 분들은 칭团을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예전에 한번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갖고 그게 기억이 남아서 왔는데, 예, 아쉽게도 지금은 없다고 하네요. 되게 말랑말랑하고 물풍선 같이 생겼어요.
우연히 만난 상해 간식을 판 곳. 출출했던 나는 파 계란병을 주문했다.
부추 계란 빙을 뭐라 하지? 부추 계란, 아씨 뭐라 하지 이걸? 부추 계란, 아 뭐라 하지 이걸?
빙이 한국어로 뭔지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다. 혹시 아시는 분은 제보 부탁드린다.
이삭 토스트에서 기본으로 나오는 그 계란 있죠? 그 느낌 나네요. 그 이삭 토스트 샌드위치. 뭐 맛 괜찮습니다.
동방명주가 보인다. 난징동루 메인 로드는 사람이 매우 많아 혼잡한 데 비해 조금만 옆으로 벗어나도 사람이 적어 한결 여유롭게 갈 수 있다.
난징동루 길 말고도 이 옆쪽 길거리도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운치 있고 괜찮습니다. 와, 사람들 좀 보세요. 뒤에서부터 계속 쭉 오고 있는 게 다 사람들입니다.
마침내 와이탄에 도착했다. 상해 여행의 성지라 불릴 만큼 상징적인 이곳은 단연 혼잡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럽다. 특히 소매치기가 많으니 조심해야 한다. 동방명주가 눈앞에 펼쳐진 이곳 와이탄. 이 전경을 보기 위해 그 많은 인파를 뚫고 수많은 걸음을 걸어야 했지만 과연 그 야경은 장관이었다. 어쩌면 이곳은 상해 도심 속 오아시스처럼 지친 도시인들을 품을 수 있는 요람 같은 곳은 아닐까 생각해본다.